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어, 참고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인이라는 사실에 자긍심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동양 문화, 동양 사상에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 한국 문화 사랑하고요. 동양 문화가 지구촌의 평화를 이룰 수 있는 아주 소중한 문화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전제로 이번 영상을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 잼버리, 새만금 잼버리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것은 감사원 감사 또 법을 통해서 앞으로 가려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가려져야 된다고 또 믿습니다. 가려져야 합니다. 하지만 마무리는 잘 됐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특히 윤석열 대통령의 특별 지시로 전 국민이 기업, 기업은 물론이고 종교와 같이, 종교단체와 같이 전 국민이 한 마음으로 마음을 모아서 잼버리 대원 삼만 사천 명인가요? 삼만 오천 명이 아주 한국에 대한 따뜻한 마음을 품고 각자의 나라로 돌아갔다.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위기를 기회로 넘겼고 잡았고 한국의 비리 잘못된 부분을 또 고치고 범 처벌하는 그런 기회가 됐다는 의미에서 저는 여러 가지로 잘 됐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언론에 보도된 내용 중에서 눈에 탁 띄는 기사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독일 대원, 독일 청소년 대원 사십여 명이 속리산에 있는 법주사로 템플스테이를 갔습니다. 이들은 이곳에 와서 갑자기 배정이 돼서 속리산 법주사를 찾은 것이 아니고 벌써 이들은 한국 잼버리에 올 것을 계획하고 이월 달에 미리 예약을 해서 예정되었던 한국 문화 체험이었습니다. 여기 와서 그냥 할 수 없이 여기저기 문화 체험을 배분한 것이 아니라 이들은 본인들의 뜻과 의지를 가지고 법주사 템플스테이 예약을 미리 해뒀다는 겁니다. 잼버리 공식 단체 활동이 끝나고 사실 대한민국은 불교 문화를 빼놓고 설명하기 힘듭니다. 왜 우리 불교가 한때 국교처럼 되어 있었기 때문에 불교 문화를 빼고 대한민국 전통 문화를 설명하는 것은 사실 옹색해집니다. 대한민국 문화가. 그래서 불교 문화는 종교를 떠나서 굉장히 우리 대한민국에는 소중한 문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불교를 종교 차원에서 종교적 관점에서 바라볼 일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불교 사상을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생명존중 사상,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상 때문입니다. 즉 생명존중 사상은 우리 인간의 생명뿐만 아니라 작은 미생물의 생명도 중요하다. 그들은 거기에 살아있을 만한 가치가 있다. 그리고 그들이 거기에 살아있음으로써 지구 환경의 균형이 깨지지 않는다. 이것이 생명 존중 사상이에요. 자연을 그대로 존중하고 자연을 파괴하지 않고 자연과 더불어서 살아가는 그러한 지혜를 가르치는 교리가 불교교리입니다. 즉 너와 내가 다르지 않다. 너와 내가 다르지 않다는 그런 생각은 지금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하는 그 엉터리 부모들의 갑질, 선생님을 향한 갑질, 내 자식만 챙겨달라는 갑질, 이렇게 옹색하고 천박하기 짝이 없는 이런 생각을 가진 것이 왜 저런 생각을 가졌을까? 좀 깊이 들여다보면 너와 내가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네 생명은 안 중요하고 내 생명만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교 사상은 너와 내가 다르지 않다. 생명 존중 사상, 생명이면 아주 작은 하루살이 생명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그것이 바로 불교의 기본 교리의 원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독일에서 온 이 대원 사십 명이 속리산에서 템플스테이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스님하고 차담회도 하고 다도, 다도죠. 말하자면 이 다도도 하고 또 백팔배도 하고 뭐 범종도 쳐보고 하면서 템플스테이를 하고 나서 스님하고 다담, 차담회를 하는 과정에서 스님이 이와 같은 생명존중 사상과 관련된 법문을 한 것이죠. 즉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료되어야 된다. 종전되어야 된다. 종료되어야 된다는 법문을 했고 이 법문을 하신 스님이 희생자를 위해서 기도를 했답니다. 이 독일 사람들은 아니 한국인과도 관련 없고 스님하고도 관련 없는 이 전쟁에서 희생한 희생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즉 백팔 배를 기도를 한 것이죠. 백팔 배를 하면서 그들의 위로, 영혼을 위로하는 기도를 한 것이죠. 이 모습을 보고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스님의 삶과 법문을 듣고 감동을 받아서 그 자리에서 저 머리 깎고 스님이 되겠습니다. 그것도 여학생이 그런 말을 먼저 했다 그럽니다. 여학생에게, 여성에게 머리는 생명가치도 취급될 만큼 소중한 신체 일부입니다. 근데 나 머리 깎겠다. 스님이 당황을 했겠죠. 아, 이 머리를 깎겠다고 그래서 청소년, 성인도 아닌 분별력이 아직 성장하지 않은 이런 사람들 머리를 깎아줬다. 또 전 세계 언론에 또 까십거리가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계속 스님이 농담이지 그리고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그 대원의 리더가 본인이 원하니까 해도 좋다고 리더의 승인을 받고 스님은 이들을 삭발을 했다랍니다. 무려 그 자리에서 여덟 명이 삭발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독일 문화의 선진 문화에 대한 선진 문화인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독일은 전범 국가입니다. 전범 국가입니다. 전범 국가의 과거에 그 나치로 인해서 희생된 사람들을 전부 위로하고 그들의 전범 국가로서의 잘못을 사죄하고 사과하고 이것에 대한 다 후속 조치를 했습니다. 일본하고 다른 점이 바로 독일이 선진문화 국가라는 것을 여기에서 극렬하게 극명하게 증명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독일 국가가 이렇게 선진국 문화를 갖게 된 것은 바로 저는 국민들의 문화의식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환경에 대한 환경에 대한 문명, 과학이 발달되고 이를 실천하는 나라가 독일입니다. 전범국가 이후에 독일이 저렇게 통일도 이루고 부흥할 수 있었던 것은 국민 문화의식 수준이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이들은 자연의 소중함을 미리 알고 있었고 대한민국 불교문화 템플스테이에 관심을 이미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서 직접 체험을 해보니 아, 역시 불교는 대한민국 전통문화를 대표할 수 있는 불교는 생명을 이렇게 중시하는 것을 이 사찰에서 실천하고 있구나, 스님이 실천하고 있구나 하는 모습을 보고 나도 스님이 되겠다고 선언을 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도 이 청소년은 독일로 들어가서 고등학교를 마치고 아마 한국으로 유학을 오든지 한국에 와서 스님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저는 이번 이 독일 대원들의 삭발의식과 스님이 되겠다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제 어깨가 하늘까지 올라가는 그런 기분 좋은 맛을 봤습니다. 정말 이런 것이 진정한 맛이지요. 정신맛, 입으로 보는 맛보다 훨씬 가치로운 맛이죠.